네, 오늘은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아주 클래식한 버전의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메뉴는 이 감자랑 저는 스테이크를 구워서 오늘 와인이랑 같이 <laughs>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레시피도 아주 간단하고 클래식한 버전의 감자 샐러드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감자는 이렇게 껍질을 모두 벗겼어요. 그래서 조금 크게 썰어줄 겁니다. 그래서 감자는 이렇게 한 입 사이즈로 이렇게 그냥 잘랐어요. 이제 십오 분 동안 물에 삶으려고 합니다. 일단 물에다가요, 소금을 조금 넣어줍니다. 다음은 이 파슬리를 이제 잘라줄 건데요. 얘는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죠. 잎이 널찍한 그런 파슬리입니다. 그래서 얘를 조금 잘라줄 건데 조금 시들은 것도 있네요. 얘는 그냥 듬성듬성 잘라주면 돼요. 이렇게 줄기까지 먹을 수 있는 애들이라서. 그리고 다음에는 이 dill이라고 하는 허브인데요. 얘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지만 저는 오늘 감자 샐러드 드레싱이 굉장히 어, 심플한 그런 드레싱이라서 dill을 조금 넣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탈리안 파슬리랑 dill하고 이 두 가지 허브만 사용할 거예요. 그 다음 드레싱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감자 샐러드에는요, 먼저 레몬 드레싱에다가 디종 머스타드 소스만 넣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레몬이랑 올리브 오일, 그리고 저는 white vinegar를 넣었는데 어, 없으시면 식초를 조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소금, 후추, 디종 머스타드 소스 이렇게만 넣으면 감자 샐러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클래식한 버전의 깔끔한 드레싱이 완성이 됩니다. 레몬을 반 개 정도 즙을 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. 다음 전 vinegar를 넣어줬고 소금이랑 또 후추를 넣어서 간을 맞춰줍니다. 설탕을 조금만 넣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저는 달게 먹지 않아서 바로 올리브 오일을 넣고요. 디종 머스타드 반 스푼 정도 넣어서 같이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 식혀둔 감자를 넣고요. 이제 허브를 넣고, 어, 드레싱만 넣어서 잘 섞어주면 끝이에요. 저는 이날 감자를 너무 푹 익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흐트러진 그런 감자의 모습이었는데 여러분들은 한 십이 분 정도 삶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십오 분 정도 삶았거든요. 허브를 조금 크게 썰어서 저는 약간 듬성듬성한, 듬성한 느낌을 썰었는데 더 잘게 썰어 놓으시면 더 깔끔해 보일 것 같긴 해요.
저도 배워가는 요리라서 네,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 샐러드는요, 고기랑 같이 먹었을 경우에 느끼함을 잡아주고 상큼하면서도 그 디종 머스타드의 약간 매콤한 그런 살짝 그런 맛이 있어서 아주 고기랑도 잘 어울리는 클래식한 샐러드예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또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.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